한 15, 16년 전인가 주몽 제가 찍을 때 그때 제주도에 가서 이제 말 찍는 씬이 있었는데 근데 아직 자꾸 피곤한 거예요.
네.
그냥 사람이 이렇게 까부러진다 그러잖아요.
음.
이렇게.
네네.
네.
네.
탁 까부러지다. 왜 이러지? 이거 한 번은 말에서 떨어질 뻔했다니까. 막 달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행렬로 가는 건데 숲속에서.
어. 네.
근데 왜 이렇게 내가 요새 피곤하지? 그래갖고 이제 연세 세브란스 병원으로 바로 갔죠.
네.
그랬더니 <laughs> 참나. 아니, 이만한 게 여기 턱 박혀 있더라니까, 암덩어리가.
어.
한 7cm 되는 게요.
네.
이게 내가 왜 암이 생겨야 되지? 아주 그냥 뭐 하늘이 무너지더라고. 에? 야, 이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
네.
이 아내를 놔두고 내가 또 이거 가야 되나? 살겠다고 해서 산 지가 얼마 안 되는데. <laughs> 그 생각해서 많이 놀래고 혼자 그냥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울기도 하고.
네.
지금도 그렇지만 암이라 그러면 다 죽는 걸 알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진짜 아, 이 사람 이제 죽는구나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
그럼요.
어.
당시는.
그럼 수술은 바로 하셨어요?
근데 제가 간은 좋대요.
네.
근데 암만 있는 거예요.
네.
어.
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직 여행이 이게 전이가 안 됐고 있으니 그러면은 색전술을 합시다.
예, 예.
이제 그거를 일단은 받고 그게 12월 달에 났어요, 제가.
예.
그래서 이제 한 6년 또 관리를 잘하고 있는데 어느 날, 그러니까 저는 4개월마다 3개월마다 한 번씩 가서 검진을 받잖아요.
추적을. 예.
근데 다 낫다는데 어느 날 또 요만한 게 하나 생겼대. 아, 참.
어.
아, 이건 미치겠더라고요. 아니, 뭐 이렇게 자꾸 생겨. 그러니까 또 그때마다 또 치료 방법이 뭐 방사능 치료해 봅시다 해서 치료해서 또 낫고,
네. 없어지고.
아.
또 낫고, 또 그건 또 약만 먹어도 또 낫고.
어.
그 제일 힘든 거는 그 색전술을 받기 전에는 쌩쌩해요.
예.
진짜로 멀쩡하게 들어갔다가 그거 받고 나오면 사람이 반 죽어서 나와요.
어.
그리고 뭘 주면 토하고 다 먹은 거 토하고 그러고서는 음식을 먹으면 다 이렇게 모래 씹는 것 같으대요.
어. 어. 예.
그래서 먹지를 못하니까 제일 힘든 게 이제 그걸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
못 먹으니까. 그러니까 그게 제일 힘들죠, 옆에서.
네 번째 해갖고 5년 넘었지 지금. 그래서 요번에 다 완치됐다고.
와, 어쨌든 완치 판정이 났으니까.
아우, 진짜.
완치는 벌써 네 번째 들은 거예요.
아.
쉽게 얘기하셨는데 네 번이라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든 거거든요.
음.
네.
음.
근데 이제 뭐 어떤 의술도 있지만 사실은 본인의 의지 아니면 이게 겪기가 힘들어요.
음.
Song Minhyung 씨는 난 그래도 이렇게 해서 극복했다, 뭐 본인만의 이런 극복이 뭐가 있을까요?
이게 잘 먹어야 되는데 못 먹으니까 체력이 떨어지니까 병에 내가 지는 거거든.
네네.
그러니까 이건 잘 먹어야 돼, 잘 먹어야 돼. 그러니까 뭐 장어 좋다, 뭐 장어를 만들고 미꾸라지 좋다, 뭐 만질 줄도 몰라요. 근데 나를 위해서 만지고 뭐 하더라고. 먹지도 못하지만.
어.
그렇게 해서 그거 만들어주고 주고 해갖고 하여튼 주는 대로 이를 악물고 그냥 먹었어요.
어.
막 이제 잇몸이 부었으면은 죽을 주면은 죽을 이렇게 떠먹으면 잇몸이 부어서 이게 너무 아파요. 물도 이렇게 못 마셔요. 잇몸이 아파갖고.
어.
그렇게 견디면서 먹고 그러니까 낫더라고. <laughs>
대단하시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이겨내 주셔서.